밍키, 샐리, 짜짜짜, 짜짜짜짜짜짜, 짜짜짜짜짜짜. 어제 저 머리 부분하고 귀, 샐리는 아니고 귀가 갈색 귀지가 많이 생겨서 그래서 귀에 털을 다 제거하느라고 좀 민키가 얼굴이 우스꽝스럽게 됐어. 목 밑으로는 털을 안 밀고. 짜짜짜짜짜짜. 샐리. 우리 샐리는 피부병이 다 났어요. 아유, 그 지긋지긋하다고 남편이 병원 데리고 가서 무슨 약하고 연고 받았는데 내가 아무리 해봤자 병원 한번 가는 게 직방이네. 그 약하고 뭐 그거 연고 발라주니까 나았나 봐. 근데 아유, 얘가 얼마나 간지러워했는지. 근데 이 샐리는 걷는 거 싫어하고 되게 웃긴 게 걷고 싶은 척 막 되게 좀 간절하게 쳐다봐. 근데 내리면은 5m도 안 걸어. 5m 걷고 계속 내 다리 치대고 태워달라고 미쳤어 아주 그냥. 안 속지. 꽃잎 먹은 거야? 민키? 꽃잎 먹방 한 거야? 그런 거야? 그래서 샐리는 요 안에 그냥 계속 태우고, 오늘은 목줄이 지금 잠깐 순이 거 빌려서 쓰느라고 너무 커가지고 이걸로는 산책을 밑에 못 내려놔요. 괜히 제가 머리 빼서 이 도로로도 가버리면은 얘 그냥 차에 치여 죽으니까. 항상 되게 괜찮겠지 하는 그게 제일 위험한 생각이라니까. 얘네들은 진짜 위험해요. 어떻게 될지 몰라. 어허. 꽃을 먹어. 재밌네. 그리고 얘는, 민키는 걷는 거 좋아해. 푸들이라서 그런지 땅에 내려서 낙엽 냄새, 풀 냄새, 흙 냄새 다 맡고 그런 걸 좋아하대. 참, 개도 종류대로 다 특성이 틀려. 저는 아직까지도 근데 대형견 기를 생각은 없어요. 왜냐면 내가 컨트롤하기가 너무 힘들잖아, 대형견은. 대형견이 귀엽다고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한 얘기인데 나는 아직까지는. 근데 이 꽃이 향이 되게 좋네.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. 패랭이 꽃인가? 여기가 패랭이 꽃 단지인가 봐요. 근데 군락. 너무 꽃이 많으니까 이 향이 말도 못해. 이 꽃향기를 맡으면 되게 이제 힐링이 된대요. 어허, 꽃게들.
아이고, 촬영하고 이거 밀기가 힘드네. 네, 민키는 참 냄새도 맡고 아주 웃겨. 참나. 볼일 다 봤어? 샐리가 아주 귀여워. 근데 얘는, 샐리는 아까 메추리알을 줬는데 다 토했어. 너무 그냥 꿀꺽 삼켜버렸어. 뭐야. <laughs> 이 샐리가 저 중앙에 포지션을 좋아해. <laughs> 중앙에서 딱 서서 저 앞에 딱 다리 얹혀야 돼. 저 앞에 다 자리 싸움이 심해, 얘네들이. 저기 왜 시끄럽나 했는데 웬 오토바이 그 배달기사랑 또 부부랑 둘이 막 쌍욕하고 소리 엄청 지르고 근래 오랜만에 보는 싸움이네. 내 싸움 구경이 재밌다잖아요. 넋놓고 사람들 보내. <laughs> 근데 뭐 차가 세워져서 그 뒤에도 다 빵빵거리고 차하고 배달 그 오토바이하고 뭔가 조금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새 세상은 진짜 양보가 없어요. 양보가. 너무 양보가 없고 한치의 양보도 없어. 나는 그걸 많이 느끼는 게 길을 가다 보면 길이 반반씩 써야 되잖아요. 근데 그냥 자기가 다 쓰는 중앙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또 세 명이서 일렬로 오고 그런 사람들은 무슨 그 대열에서 뒤로 밀리면은 우정이 깨진다 생각하나 봐. 그 상대방이 오는 사람이 길도 없는데 세 명이서 꿋꿋이 가는 거야. 근데 나는 그거 진짜 너무 무식한 것 같아. 그게 좀 못 배우는 거지. 길을 비켜줘야 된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야. 근데 나이 먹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 많아요. 진짜 너무 무식해. 길이 좁으면 서로 양보해서 가면 좋은데 사실 엘리베이터 양보하는 것만큼 짜증나는 게 없거든요. 먼저 가세요 이런 거. 아우. <laughs> 저거 봐, 왜 가운데 싸움이 말도 못해 얘네들도. 말 못하는 개들도 자리 싸움이 심해.